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욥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여전히 억울하고 자신의 무죄함을 증명할 길이 없습니다. 친구들은 자신을 향해서 죄인이라고 말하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욥이 누구를 다시 찾는가? 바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십구 절 말씀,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자신의 무죄함을 증명할 증인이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주님 외에 다른 누군가를 의지한다는 것이 아니라 결국 자신에게 고난을 준 하나님을 막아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 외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더 큰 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이 자신의 무죄함을 증명할 수 있고 이 고난을 막아줄 수 있는 분도 하나님 밖에는 없다는 것이죠. 다른 존재가 막을 수 없기에 하나님 밖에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무언가 우리를 위해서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있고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도 사실은 한순간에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고 난 이후에 욥이 깨닫는 것이 있죠. 바로 정답은 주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이십 절 말씀 보십시오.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친구들이 자신을 조롱하고 있지만 자신의 눈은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주변에 우리를 조롱하거나 문제가 심각해지면 그 사람들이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합니다. 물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계획도 세우고 또 지혜도 필요하지요. 그러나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눈물을 흘린다는 것은 문제보다 하나님을 먼저 상대한다라는 겁니다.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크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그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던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면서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요단강이 너무 불어나서 건널 수 없게 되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먼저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어떤 장비를 찾거나 뭐 수영을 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백성들을 하는 작업을 가장 먼저 했다는 거예요. 문제보다 하나님을 먼저 상대했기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요단강을, 마른 땅을 밟으면서 걸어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을 향한 눈물, 문제보다 하나님을 상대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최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직접 억울함을 풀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칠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보십시오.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원수를 갚는 것, 복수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우리가 무언가를 당했을 때, 억울함을 받았을 때 그것을 인내하고 참는 것을 우리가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용서까지 가지도 않습니다. 바로 분출해버리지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고하며 풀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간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직접 풀려고 하면 그것은 범죄가 되지만 하나님께 구하면 탄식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억울함을 푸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반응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먼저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그 믿음의 삶을 사는 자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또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 가장 먼저 누구를 찾습니까? 문제 앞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먼저 구하고 있습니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이 묵상 질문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